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모두 누른 뒤 댓글로 인증해 주시면 그러면 스케, 스타터 번들, 키트 등 특별한 아이템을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깃TV입니다. 오늘은 신규 패치된 라이벌에서 한번 랭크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과연 랭크전에서 얼마나 승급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랭크가 지금 조금은 해놔가지고 241이거든요. 그럼 좀 브론즈 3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오, 들어왔고 지금 건설이 됐거든요, 맵이. 뭘 금지시키지? 화방이랑 새로 나온 무기 이거 금지 한번 시켜볼게요. 뭐 할까? 일단 옆으로 가가지고 뭔가 칼찌는 소리 나네. 오, 칼이네요. 뭐야? 아, 역시나 칼찌하네. 그러면 RPG로 해야 되는데 두 번밖에 못 바꾸니까 일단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오케이. 오케이, 잡았죠. 오케이. 좀 숨죠. 와, 피가 좀 많이 깎였거든요. 와, 점사소총을 쓰네요. 오. 와, 점사소총 잘 쓰는 것 같거든요. 그럼 그냥 카타나로 막아봅시다. RPG, 우지, 카타나, 가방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카타나로. 우와, 못 막나? 아, 못 막는 것 같은데? 얘가 오, 뭐, 피가 반피가 넘게 깎였거든요, 벌써. 제가 라이벌을 며칠 안 하다가 오늘 좀 해가지고 조금 못하긴 합니다.
오케이, 일단 날라갔고. 오케이. 와, 뭐야. 와, 이렇게 칼질을 한다고요? 와, 랭크 얼마나 떨어졌지? 과연. 오, 5밖에 안 떨어졌네요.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판에 져가지고 그런가? 진짜 계속 명심하는 건데, 여러분들은 진짜 자신 있으면 랭크 정하세요. 자신 없는데 약간 랭크 돌리고 싶으면 하지 마세요. 떨어집니다. 자, 시작됐고, 저 스테이션 잘 못해요. 바로 금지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놀이터가 됐네요. 그래도 놀이터도 잘 못하긴 하지만 스테이션보다 낫거든요. 화방 이거 그래도 놀이터면 할만해요. RPG만 밴 안하면. 와, 칼찌 밴했어? 그럼 RPG ban 안 해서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오, 뭐야. 오, 뭐야. 오케이, 한 대. 오케이, 두 대. 오케이, C4 컷. 지금 뭐 저기 뭐라고 하거든요? 근데 뭐라는지 모르겠는데. 오, 총검이네요. 아, 산탄이 아니라 총검이었네. 오케이, 잡았죠. P2W 이게 뭔 뜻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어제도 이거 영상 안 찍을 때 그냥 한 판 했는데 혼자 계속 저 핵 안 쓰는데 계속 어떤 사람 핵이라 해가지고 조금 억울했긴 합니다. 아니, 내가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닌데 왜 이렇게 핵이라는 사람들이 많아. 그죠?
오케이, 헤드샷. 그래, 놀이터는 RPG가 좋다. 그리고 또 RPG하고 주먹도 좋으니까 그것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거 RPG 있잖아요. 이거 아우름이라 잘 안 보이긴 한데 이거 그 연필 RPG인가 그거거든요. 아, 구상 까네요. 아니, 솔직히 구상 까는 놈들은 좀 양심이 없긴 해. 하지만 기다리면은, 아, 기다리면 내가 지나? 풀피 있거든요, 저 친구가. 오케이. 버튼 넣었고 튀면 되거든요, 그냥. 어차피 25초만 버티면 돼. 오케이. 그냥 튀면 돼요, 이런 건. 오케이, 안 맞으면 돼. 오케이, 승리. 뭐라는 거죠? 뭐라는지 모르겠네. 또 이런 뜻 아시는 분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뭐라 뭐라 하는 것 같거든요. 오케이, 잡았죠. 전판에 졌지만 그래도 이번 판에 5대0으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. 오, 22 올랐네요. 오, 근데 이제 지금 시간 문제 때문에 지금 또 다른 거 해야 돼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